안녕하십니까. YBC 뉴스입니다. 초여름 날씨가 시작되면서 사람들의 옷차림이 가벼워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또 한 가지 더 가벼워진 것이 있는데요. 바로 마스크입니다. 기존 공적 마스크에 비해 가볍고 숨을 편하게 쉴 수 있는 것뿐만 아니라 비말 차단 효과까지 있다고 알려지면서 수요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하루 종일 날씨도 더워져서 하루 종일 애들 학교에서 쓰니까 애들이 숨을 잘 못 쉬겠더라고요. 여기 공기가 아예 안 통하니까. 그래서 저 얇은 걸 선호하게.
여름에 오히려 덥기 때문에 얇은 덴탈 마스크 쓰는 게 더 좋을 것 같고.
더운 날씨와 등교 개학이 겹치면서 덴탈 마스크를 찾는 사람은 늘고 있습니다.
더위 때문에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많이 찾으시죠. 학부모님들이 그 학생들 통학하면서 필요한 때문에 많이들 찾으시는 것 같더라고요.
5월 5일 중앙방역대책본부는 기존 공적 마스크뿐만 아니라 다른 종류의 마스크를 써도 감염 예방이 가능하다고 밝혔습니다.
KF80이라든지 또 말씀하신 대로 덴탈 마스크라든지 다른 종류의 마스크를 써도 일단 수칙상으로 감염 예방 또는 생활 방역을 실천하는 지침상에 저희가 권고하는 그런 범위 내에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러한 설명도 최근 덴탈 마스크 수요 증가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코로나는 비말로 전파된다고 해가지고 딱히 KF 쓸 이유가 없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수요가 한 번에 몰리다 보니 가격도 급격히 올랐습니다. 6월 5일 기준 한 가격 비교 사이트에서는 50매 기준 최저가 26,850원부터 최고가 15만 원까지 거래되고 있었습니다. 공적 마스크는 장당 1,500원으로 가격이 통일됐지만 덴탈 마스크는 가격이 제각각이다 보니 가격 제한도 없어 엄청난 폭리를 취하는 업체도 있습니다.
어디서 구매했어요?
인터넷 사이트요.
얼마 주고 구매했어요?
15,000원인가 50장이요.
몇 개? 50장에 15,000원?
네.
2만 원이면 솔직히 그렇다 치더라도 요즘 3, 4만 원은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학생들은 일단 좀 돈이 없으니까 가격 부담도 되고.
코로나 이전이랑 비교를 하면 한 5배 정도는 올랐어요. 그러니까 한 200원 정도 하던 게 거의 1,000원씩 하니까 많이 올랐죠, 진짜.
문제는 이 같은 폭리를 막을 마땅한 대안책이 아직은 없다는 겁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에 따르면 덴탈 마스크는 수술용 마스크와 일반용 마스크로 나뉘는데 수술용 마스크는 신고센터를 통해 폭리 현황 신고가 가능하지만 일반용으로 취급되는 덴탈 마스크는 공산품에 속해 신고가 불가능하다는 설명입니다.
일반적으로 판매하는 마스크 있잖아요. 덴탈 마스크라고 하지만 실제 의약 외품이 아닌 거는 공산품이거든요. 네, 그럴 경우엔 저희가 처리가 불가해요. 관련 법이 없어서.
이러한 가격 폭등과 수요 부족을 해결하기 위해 정부는 6월 5일부터 비말 차단용 마스크를 시중에 공급한다고 밝혔는데요. 비말 차단 마스크가 시중에 풀리면 급등한 덴탈 마스크 가격도 다시 안정세를 찾을 것인지 그 귀추가 주목됩니다. 지금까지 YBC 뉴스 조혜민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지금 평택의 새로운 시대가 열립니다. 문화로 하나되며 평화로 하나되며 대한민국에서 가장 빠르게 도약하는 도시 평택. 혁신적인 일자리와 자연 속 휴식이 공존하는 도시. 행복한 도시. 건강한 도시. 평택이 희망찬 미래를 열어갑니다.
직업 출혈, 지폐 골절, 존심 상해, 차가운 플라스틱에 분홍빛 벚꽃의 영롱함이 더해져 항시 6% 추가 지급, 특별기간에는 10%, 소득공제 무려 30% 혜택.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
본화폐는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지방자치단체가 발행하고 해당 지자체 행정구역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대환화폐입니다. 유사카드에 주의하세요.